많이 안 된다. 그럼 저는 1 million 갑니다. 저는 약간 의심이 됩니다. 지금 저분들.
어디? 혹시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댄서 두락이라고 합니다.
저는 댄서 부갈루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인터뷰를 잠깐 할 수 있을까요? 네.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감사합니다.
누가 생일인가 봐요, 근데?
맞아요. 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지연. 생일 축하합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성수동 뉴진스. 네 분이 딱 보이는 순간 야, 나는 바로 그래 알았지.
제대로 찾았다.
저희 쪽 냄새가 나는 것이. 일단 은박지 걸렸지. 이 은박지는 댄서 특이죠. 그리고 카고 팬츠. 근데 이 두 가지가 다 있었다라는 것은 이분들이 뭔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일단 포스의 슈퍼스타 끝났어.
아, 끝났어.
포스의 슈퍼스타 끝나. 봐봐. 포스의 슈퍼스타 다 끝났어.
어디 가서 댄서 아니라고 할 그게 없어. 지금 그런 건덕지가 전혀 없어요. 공식적인 질문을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은 댄서입니까?
네.
야, 중간에 외국인분이 한 분 계셨어요. Yes!
오, 야. 남들은 예 할 때 나는 ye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녕하세요. 상명대학교 다니고 있고 코레오 전공하고 있는 20살 김지연이라고 합니다.
김지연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명대학교에 다니고 있다가 조금 쉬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어쨌든 이문지라고 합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20살 코레오 전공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지원 씨.
오, 이름이 둘이 비슷하네.
네, 다 좀 비슷하네.
지연, 지원, 은지.
안녕하세요. 저는 코레오 전공하고 있는 20살 이서린이라고 합니다.
어떤 춤을 춰왔고 누구처럼 되고 싶은지 나 이런 게 너무 궁금하더라고. 네.
춤을 춘 지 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 한 2년 정도 됐고 코레오 중에서도 앵글이 특이하고 유연하게 춤추는 걸 되게 좋아해서 제 롤모델은 알렉스 선생님이라고 원밀에서 수업하고 계시는 네.
네. 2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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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밀에 노 동자 헌자. 네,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99년생이신. 예, 알렉스. 아, 98년생 알렉스 헌을 좋아하는군요.
98년생이십니다.
그럼 혹시 알렉스 선생님의 수업 듣고 있나요?
네, 오늘도 들어갑니다.
아, 오늘 들어가요?
네.
아까 스케줄 없다 그랬는데?
8시 40분이요.
8시 40분이라서. 좋다, 좋다. 우리 대장님은요?
<laughs> 평소에 조금 리드미컬한 춤이나 비트 킬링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
어우.
좋은 용어 많이 나오네.
약간 지금까지 제가 많이 배워오고 존경했던 선생님은 리코 선생님이라고 일본 댄서분들 중에서 주나야기 아니면은 그 최근에 리사질이라고 한국에서도 많이 워크숍 하고 있는 댄서 있는데 그렇게 중성적인 춤도 되게 좋아해서 일본 댄서들 스타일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야, 막 술술술술 나오네.
혹시 앞에 프롬프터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작가님들이 혹시 뭐 스케치북으로 펴놓은 줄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유자, 유자.
부갈루킨과 두락은 아무래도 스트리트 댄서이기 때문에 방금 전에 얘기하신 분 가운데 리코님은 제가 들어봤는데 일본에 계신 두 댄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들어보지 못했어요.
자, 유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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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확실하게 본인 분야에 있어서 전문성이 있다.
꿀물 혹시 좋아하시나요? 꿀물?
응쥐!
네.
<laughs> 응.
네, 이문지. 일단은
<laughs> 아, 본인에게 본인이.
부드럽게 추는 춤도 좋은데 약간 리듬에 맞춰서 딱딱 하는 안무를 좋아해가지고 지미쌤이나 그루트쌤을 정말 좋아하는 편이고 그쪽으로 많이 수업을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루트요?
아.
원밀리언의 루트?
<laughs>
또 다른 루트가 있어요?
김예지 선생님, 그루트쌤.
아, 구루트.
그루트, 그루트.
아, 이제 진짜 저희가 알고 있는 댄서 그 다음 세대의 댄서들에게 많은 영감을 받고 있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세 명이 다 비슷하게 막 좋아하는 댄서가 있진 않네.
다 다르네.
완전 다 다르네. 그러니까,
완전히 다 달라요.
저희가 입시반에 같이 한 친구들이어서 춤을 춘 거는 다 비슷비슷하게 시작을 했고, 저는 원래는 이 친구처럼 살짝 비트 킬링 많고 중성적인 스타일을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흐름 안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주아 아세요?
아. 어. 흐름 안무.
아니요.
Nope.
<laughs>
<laughs> 저도 모르는 게 있답니다. 네.
주아 선생님 아니면 살짝 코발트 블루 선생님 같은 편하게 출 수 있는 그런
네.
편하게 출 수 있는.
춤을 요즘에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 좋다. 근데 확실히 자기가 원하는 게 딱딱 있네.
있네. 확실하게 있네. 그럼 네 분이 비슷한 시기에 춤을 같이 추셨다고 했는데 춤을 왜 시작하신 걸까요?
오. 이거 진짜 궁금하다. 같은 학원 다닌 거예요, 그러면 입시반?
맞아요.
피드백 다녔어요?
어반플레이.
얼플!
아.
얼플 사당!
네.
맞아요.
그럼 거기에서 만난?
네.
네.
아.
아, 우리 미스터 빅 형님의 어떤 후예들이군요. 어허. 참.
춤을 어떻게 해서 시작하게 됐는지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공부를 했었는데 저는 하다가 이제 원하는 대학교를 갈 수 있는 성적이 간당간당하게 안 나와서 포기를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생각을 해보다가 그래도 나 옛날에 춤추는 거 좋아하지 않았나 해서 무작정 시작했습니다.
어. 어. 무작정.
저는 약간 어머니의 끼를 많이 물려받아가지고 평소에 사람들 앞에서 춤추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어.
그래서 무대 앞에서 춤추고 막 사람들의 호응을 받고 하는 게 좋아가지고 이제 입시로 대학교를 가려고 결정을 하고 그때부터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요.
어.
다들 씨앗들이 있었다.
끼가 있었네.
끼들이 있었네.
저는 원래는 약간 디자인 쪽으로 학교를 갈 생각으로 공부를 하고 그쪽 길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에 약간 차이를 느껴서 회의감이 갑자기 오길래 원래는 댄스 동아리를 중학생 때는 했었어요. 그래서 틈이 날 때마다 혼자 에어팟 끼고 춤추고 그러는데 그럴 때마다 너무 행복했었어가지고 일단 무작정 춤이라도 다시 해볼까 해서 혼자 알아보고, 왜냐면 부모님은 좀 반대가 심하셨었어가지고 제가 혼자 다 알아보고 해서 무작정 얼플에 가서 시작을 했었는데 역시 잘하는 것보단 좋아하는 게 내가 더 맞는 것 같구나 생각이 들어서 무작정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되게 용기 있는 선택을 했다. 대장의 자격이 있어요.
<laughs>
대장의 자격.
대장의 자격이 있어. 자기 알아봐서 가는 거 쉽지 않잖아요.
저는 어린 시절?
어린 시절.
<laughs> 어린 시절?
Childhood.
살짝 10대 초반 때부터 계속 춤추는 걸 좋아했었어서 항상 동네 댄스 학원에 다녀서 거기서 춤을 배우고 제대로 춤을 이제 19살 시작하면서 접하게 된 거란 말이죠.
오, 오래됐네.
근데 그냥 너무 당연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단 말이죠.
춤으로 가야겠다는 게.
아, 확고했구나.
계속 네, 춰왔다 보니까.
오.
근데 제대로 추는 법을 알게 되고 연습하는 법을 알게 되니까 이게 더 재밌다는 걸 느끼게 돼서 그래서 뭔가 한 만큼 되고.
이게 다 그런 것 같아. 이게 춤을 추는 사람들을 보면은 안 하면 생각나고, 하면 너무 행복하고, 이거 아니면 안 되겠고, 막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맞아요.
아, 둘이 참 서로 이렇게 어깨 한 번씩 토닥여주세요. 너 춤 잘 췄다.
<laughs> 잘 만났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 생일인데 모였다는 건 그만큼 유대가 있다는 거죠.
참 잘 췄다. 아, 그치. 그치, 그치.
예.
생일 당일날 모여주는 친구가 찐친이야.
그쵸, 그쵸, 그쵸. 예.
자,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기 때문에.
너무 추운데, 예. 짧게 끝으로 앞으로 어떤 목표?
네. 맞아, 목표, 꿈. 나 이렇게도 될 거야.
뭐,
영상 편지 스타일로 한번 해보자, 우리.
아, 10년 후에 나한테?
10년 후에 나에게, 내가 타임머신 타고 갔다 왔더니 너 이렇게 돼 있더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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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라고 하면서.
서린아, <clears throat> 서린아, 너 지금 수강생 좀 많더라. 수업 인기 많더라.
몇 명 있었어.
오.
가서 보니까.
할 때마다 막 50명씩 있더라.
이야.
앞으로도 뭔가 사람들한테 춤으로 좋은 영향력 그리고 좋은 마인드 나눠줄 수 있는 멋진 댄서이자 안무가가 됐으면 좋겠다.
야, 너무 좋다.
지연아, 안녕. 내가 너의 미래를 잠깐 보고 왔는데 그 누구도 너의 자리를 대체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 있더라.
One and only.
모두가 너의 수강생이 되고 싶어하고 모두가 너의 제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돼 있길래 정말 뿌듯하고 기특했어. 그 자리 너가 절대로 쉽게 얻은 자리 아닌 걸 좀 인지하고 앞으로도 더욱더 겸손하고 그 자리에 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가 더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랄게. 나도 열심히 할게.
와, 야, 좋다.
야, 뭐,
뭐?
너 TV 보니까 방탄 백댄서 됐던데.
너!
너무 힘들고 속상한 그런 부분이 많겠지만 잘 버텨내고 열심히 해서 방탄 백댄서가 좀 됐으면 좋겠어.
아, 되지.
<laughs> 되지, 되지, 되지.
될 수 있어. 무조건 되지.
충분히 되지.
지연아! <laughs> 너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때도 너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으면 좋겠고
중요하지.
행복해라. <laughs>
10년 뒤에 보니까 다행히 잘 걸어다니고 있더라. 이 추운 엄동설한에 어린 친구들 잘 만나고 다니면서 잘하고 있더라. 화이팅! 애 많이 컸더라. 댄서는 또 몸으로 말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최근에 가장 자신 있게 구사할 수 있는 거 띡 누르면 나올 수 있는 안무 있잖아요. 만약 오늘 몸 상태 난 좀 안 좋다. 그러면은 네 분 가운데 몇 분만 보여줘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10년 뒤에 본인들이 보면서 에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것도 저희가 한번 저장해보면 어떤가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또 흔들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은 저희가 breaking 내지는 또 하우스와 함께 했다면 오늘은 처음으로 Choreography.
Choreo.
근데 네 분이 또 다 다른 piece의 안무를 가져오셨기 때문에 음악을 계속 바꿔가면서 저희 MC들은 중간중간마다 투입되는 것으로 룰을 정해봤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 그래요? 우리는 그냥 battle이네, 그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떤 음악인지도 우리는 모르는데?
예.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laughs>
저희의 밑천이 드러나, 저는 아니, 형은 아니고 난 밑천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아니야, 저도 밑천이 드러납니다, 오늘. 네.
컴온댄스 성수편 댄서를 찾았고요. 자, 우리 첫 번째는 우리 대장님께서 직접 춤 한 사위를 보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DJ, are you ready? Ready! Okay, let's do this show. Come on!
I just wanna be in your possession. You say I'm the one you want, so come express it. Don't slip, don't slip, 'cause a nigga might push up on it. Don't really wanna lose this moment. Why window shopping you on this side? Don't put it down, don't fuck around. I want you now, I want you now. Oh.
I don't wanna give you the wrong impression. I need love and affection. And I hope I'm not sounding too desperate. I need love and affectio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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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and affection.
Yes, come on!
Love, love, L-O-V-E and affection. Can you love me for poor? Let me know. I'm searching for my soul. Whoever turned you cold, you need to let them know. I can work miracles.
I work your physical. And when I hug you close, you can feel my heart beating through my clothes. Future. I don't wanna give you the wrong impression. I need love and affection. And I hope I'm not sounding too desperate. I need love and affectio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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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and affection. Love, love.
Y yo soy tuyo.
Clavando espinas con su cola, con su cola. Rosa es una de zapata, Rosa es una de zapata. Rosa Melo, dime qué tal. Rosa Melo, dime qué tal. Rosa no quiere que le den flores, prefiere hierba para los dolores. Rosa, hoy lo va a rosa, Rosa, hoy lo va a rosa. Ella es una rosa, apellido Melo. Le gusta que la jalen por el pelo. Una bad bitch parece una modelo. Y eso es pana, eso es cuero. Cosa peligrosa, no reposa, te da taquetosa. A todos excita, por eso ella es exitosa. Sale pa' la calle y le grita: Diosa, rica y deliciosa. De ser bellacosa, se siente orgullosa. En la cama irrespetuosa, fama de cariñosa, flor venenosa. Y por eso Rosa no quiere que la jodan. Pero ella sí quiere joder, a nadie va a responder.
So many reasons why I want you for you, my love. Now you I want to retire with my love. Oh. See all the little good things you do, they make me no no. This distance is taking a hold of me for sure. Baby, come. I want to make me there. Oh, girl, I want make you. Oh, no, no. I feel like make you. Oh, no. I'm a heart to make you there. Oh, no, no. Girl, I want make you. Oh, no, no. I feel like make you pull over. Come on, pull over. She be not this kind of things where they make man see ya. And me, I understand, say your dad no like me, rara. See me, I won't make you no say me there for you.
And if not the price be that, I feel like to see ya. I never traded you for nothing. This love will make me the jack machine. Without you, I never do nothing. Without you, I'm gonna tell me with this up and gone, been gone. I never traded you, baby. This love will make me the starting. No, no. I'ma get telling me what's up and gone. I'm a want to make me again. I'm a girl, I want make you. Baby, I feel like making you. Oh, baby, oh, no, no.
Step to me, said you got a long way to go. Rock with me now. You claim that you're so hot, and you say you got skills in the bedroom. You try to front when you're so not. Had a chance, you still never come through. You say you wanna come see me, 'cause you know your girlfriend wanna be me. I'ma tell you why you can't. Said you got a long way to go. Say you wanna love me, wanna love me, wanna touch me. Think twice, 'cause you got a long way to go. Don't know how to act, better fall back. It's like that, 'cause you got a long way to go. It's not that deep, take it easy, you wanna please me. Got a long way to go. I'm a bad girl, you wanna get close. Ease up, 'cause you got a long way. I love it when they try to get scandalous, even though they know they really can't handle it.
They can't handle it.
They can't handle it. Trying to take me out to dinner, I cancel it. If you really wanna know me, first of all, you should never try to get too personal, 'cause I meant it when I said that you got a long way to go. Yeah. You claim that you're so hot, and you say you got skills in the bedroom. You try to front when you're so not. Had a chance, you still never come through. You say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너희들 10년 뒤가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이루어진다. 오늘 만난 것도 너무나 행운이고 또 네 분에게 저희가 뭔가 소정의 프레젠토가 있습니다.
소정의 네.
오늘 또 근데 생일인데 그래서 저희 제작진이 직접 저렇게 준비를 했어요.
생일이니까. 네.
이게 몇 명이 될지를 몰라가지고.
제 3호 댄서를 찾아서 성수편.
제 3호
위 시민은 뛰어난 춤사위로 성수 한복판을 뒤집어 놓아 행복을 전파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컴온댄스 1동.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라라라라라.
자, 오늘 이렇게 갑자기 저희랑 함께 하게 되었는데 오늘 어땠는지 소감 한번 짧게.
네, 소감 한 말씀씩.
너무 좋은 추억이 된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멋진 선생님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너무 좋았습니다.
아유, 저희가
영광이었습니다.
좋다. 역시.
이런 춤에 관한 프로가 생김으로써 조금 더 댄서의 그 판이 넓어졌다는 거에 약간 의의가 더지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슬럼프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 오랜만에 춤추니까 너무 기분이
<laughs> 그냥도 아니야. 너무. <laughs> 그냥 아니야.
저희가 언제 또 이렇게 춤을 추면서 이런 프로그램에 나와보겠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 큰 프로그램에 나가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뭐 유튜브 보셔서 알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좋아요,
댓글,
댓글, 그리고 구독!
또 그렇지.
그리고
또. 아, 그렇지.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대꾸알. 오케이.
댄서를 찾아서 다음에 만나요. 안녕.
찾았습니다. 안녕.